이 슬라이스 lie라고 흔히 얘기를 하는 이 슬라이스 lie에서 공이 굳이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다라는 걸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슬라이스 라인인데 지금 왼쪽을 보고 약간 깃대 오른쪽을 떨구려고 하는데 아까도 쳐봤는데 조금 그냥 거의 그냥 바로 가더라고요.
네. 네네. 음, 슬라이스를 약간 예상을 했는데 우측으로 밀릴걸.
네네.
근데 거의 똑바로 가더라. 네.
어,
오. 지금 이 슬라이스 lie라고 하는 데에서 지금 오히려 왼쪽으로 가시네요.
어 그러네요.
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경사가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이 딱딱한 판을 준비를 했는데 아까 제가 이걸 만들어 놨어요. 그래갖고 이걸 갖고 바로 한번 셋업을 해 보실게요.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이게 채가 다르긴 하지만은 아까랑 그냥 똑같이 한번 서서 편안하게 셋업을 해보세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혹시 이 앞쪽이 들린다라는 게 느껴지시나요?
어, 많이 눈으로 보이기에도 많이 들리네.
그쵸?
예, 예.
거의 평지랑 똑같을 정도로 지금 이 빨대가 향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 원래대로 편안하게 하고 있는 셋업이잖아요.
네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빨대가 향하는 방향이 지금 보게 되면 거의 핀을 향하고 있을 거예요.
네네.
그쵸? 느낌에도 그렇지 않아요?
네, 마- 맞아요.
네네.
저는 핀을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슬라이스 lie라고 하면은 보통 오른쪽으로 공이 출발을 하거나 오른쪽으로 꺾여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슬라이스가 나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거는 이 면이 이렇게 닿으면은 오른쪽으로 빨대가 향하겠죠.
네네. 아, 예, 그렇죠.
당연히. 어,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냐는 건데 할 수가 없죠.
아니요, 이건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손목을 이렇게 세우던지.
네네.
손 한번 보여주시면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윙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말이 안 되는 셋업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슬라이스 lie라고 하는 데에서 셋업을 딱 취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앞쪽이 이렇게 많이 들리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저희가 슬라이스 lie에서 이렇게 서 있다고 하더라도 이 면이 결국에는 이렇게 맞지 않는 이상, 지면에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지 않는 이상 공은 우측으로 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고 싶은데 설명을.
예. 그러네요. 네네네네. 아, 그럴 수밖에 없네.
그쵸. 그렇게. 근데 우리가 손목을 이렇게 놓고는 공을 못 치잖아요.
네네네.
아니면 원래대로 놓고 몸을 갖다가 앞쪽으로 더 숙여서 이러면 넘어, 네.
어, 이거는, <laughs> 이거는 전혀 안 될 것 같아요.
너, 넘어지죠. 큰일 나죠.
네.
사고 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슬라이스 lie라고 생각했던 거를 염두에 두고 우측으로 갈 휠 양을 예상을 했지만 공이 오히려 왼쪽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왜 왼쪽으로 갈 수 있었는지.
네네.
자, 우리 흔히 슬라이스 lie라고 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슬라이스 lie라고 훅 lie라고 하는 것들이 보면은 아, 공이 발보다 낮은 걸 슬라이스 lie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네.
어, 공이 발보다 높으면은 훅 lie라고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어, 많은 분들이, 많은 프로님들이 그동안 이론적으로 설명했던 방법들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은 어, 이 헤드면에다가 이런 빨대 같은 거를 이렇게 부착시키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 웨지를 갖고 있어요.
네네.
오십육 도.
네.
그래서 웨지니까 많이 로프트가 누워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훅 lie라고 하면 앞에 들리기 때문에 그렇죠, 왼쪽을 가리키는 거고, 슬라이스 라인은 오른쪽을 가리키기 때문에 좌우측으로 가니까 이제 슬라이스 훅 lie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나중에 덧붙인 내용들을 들어보면은 어, 이거는 로프트가 많이 누워있는 웨지이기 때문에 그거는 말이 맞는데, 어, 로프트가 이렇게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롱아이언이나 뭐 우드 이렇게 로프트가 없는 채들을 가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약이 당연히 정해질 수밖에 없겠죠.
예. 양이 적어질 수밖에 없겠는.
예.
네네네.
그래도 미세하게 좌우측으로 움직이긴 합니다.
그렇죠.
정, 정말 뭐 영 도라면 아예 없겠죠. 어, 근데 조금의 로프트가 있는 한 좌측이 있는데, 지금 이 정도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훅 라이 슬라이스에 대한 이제 정보예요.
예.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건 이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이 공이 훅 라이 슬라이스 lie에서 공이 좌우측으로 출발하는 건지 아니면 좌우측으로 꺾이는 양이 생기는 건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정말 우리 몸에 어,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인 건지, 이론적으로는 맞긴 하겠는데 뭐 물리적으로 당연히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당연히 맞긴 한데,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몸에 가능한 일인지.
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 예.
왜냐면은 헤드만 가지고는 이렇게 장난을 치면 이게 가능한 것 같지만 딱 스탠스를 취하고 이 경사지에 들어갔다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될지 이제 모르는 거니까.
예. 예. 아, 내리, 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런 이론들 외에 우리가 좀 빼먹고 있는 좀 다른 덧붙일 내용이 있을지, 아니면 이게 진짜로 슬라이스 훅 lie를 설명하기 충분한 내용인지. 일단 첫 번째로 아까 두 번째 질문을 먼저 우리가 돌아가서, 제가 증명하는 방법은 칠 번 아이언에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끝과 이 끝이 지금 정확하게 일자로 맞아 떨어져요.
네네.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이렇게 제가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이 조그만 길이로는 정확하게 toe가 얼마나 들렸는지 가늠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바운스 각이 계속 연결돼 있는 거라고 보는 거.
길수록 좀 편하잖아요. 연결되어 있는 거죠. 연결이 되고 이 공간이 여기가 이렇게 뜨지 않잖아요. 계속 채워져 있으면은 그거 역시 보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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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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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늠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니까. 그래서 일부러 여기다 공간을 넣고 그 다음에 이 끈만 이 바닥에 일자로 맞췄어요.
시, 확실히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만들어 놓으신 거구나.
그렇죠. 네. 그리고 느낌적으로 딱 해보면은 손에 감이 제대로 옵니다. 편하게 옵니다.
음, 아,
그래서 이거를, 어, 이거를 이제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지금 앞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제가 그냥 자연스러운 셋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이상 제가 이걸 갖다가 이 바닥에 지면을 평행하게 딱 맞닿게 놓기 위해서는 방법은 첫 번째로 뭐 손목을 이렇게 살려도 가능하죠. 지금 보면 딱 맞닿죠. 근데 그 골프 못 치죠.
근데 그럼 골프를 못 치겠는데요?
이렇게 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러면 이제 골반을 갖다 더 꺾어야 되는데, 이미 우리가 앞으로 숙여져 있는 게 골프에서 이제 기본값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그 상태에서 이 경사도를 맞춰서 얘를 평행으로 맞춘다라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왜? 넘어지니까.
그렇죠.
일단 우리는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 경사지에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앞이 당연히 이만큼이 뜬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빨대가 향한 방향을 보시게 되면은 여전히 평지와 똑같이 같은 데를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아무리 극경사에 우리가 쓴다 하더라도.
에이밍 자체는 우리는 똑같이 쓰고 있는 거구나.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 흔히 슬라이스 lie라고 하는 이 경사지에서 공이 우측으로 출발을 한다라고는 그동안에 우리가 들은 정보지만 막상 우리 몸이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할 수가 없는 거네요.
네, 네. 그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예, 사실은 불가능한 거네요. 예, 예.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덧붙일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사실인데 보시게 되면은 이게 뒤에가 이렇게 앞이 이렇게 뜨잖아요.
예. 네네.
뜨다 보니까 바닥에 빨리 치는 부분이 이 힐 쪽입니다.
힐 쪽이 닿아서,
네, 네. 그 힐 쪽이 되면 이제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잡히잖아요.
예, 예.
잡히면은 속도가 감속되고 toe 쪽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돌죠. 예, 예.
그럼 헤드가 닫힙니다. 그럼 오히려 슬라이스 lie라는 곳에서 공이 그러면 왼쪽으로 갈, 갈 건가?
아, 예, 예. 확률이 커지겠네요.
그렇지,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기도 하고 안 그렇기도 해요.
아,
이제 그래서 공이 맞을 때 예를 들어 헤드가 똑바로 맞았어요.
예,
근데 공이 먼저 맞고 땅을 맞잖아요. 그럼 헤드가 도는 양이 있더라도 공은 이미 출발했기 때문에 영향이 없다는 거죠.
예, 예.
힐이 땅을 때렸어도, 네, 헤드가 돌아가도 공은 왼쪽으로 안 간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아,
헤드는 돌아갔지만 공은 똑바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땅을 먼저 때려서 공 때리기 전에 약간이라도 그러면 그 시간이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러면 영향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예.
헤드가 돌아갈 여유가. 그러면서 공을 때린다? 그러면 공이 왼쪽으로 가겠죠. 제가 땅을 먼저 조금 먼저 맞게 당연히 공이 왼쪽으로 가면서 헤드는 돌겠죠. 그래서 더 단순하게 정리하자면 뒷땅성이 조금만 있으면 있을수록 이 슬라이스 lie에서는 공은 무조건 왼쪽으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
아, 왼쪽으로 가는. 아, 그러면은 이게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생겼는데, 사실상 내리막에서 오른쪽 가는 볼이 그 필드에서 쳐보면 제 경험상은 더 많았거든요.
음, 음, 네. 그쵸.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볼을 좀 더 잘 맞추기 위해 오른쪽으로 공을 포지션해서 우측으로 갔다는 확률이 더 클 수가 있다고 보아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건 어찌 보면 다른 요소들 때문에 우측으로 갔던 거죠. 예를 들어 롱아이언을 치면은 롱아이언 자체는 일, 일단은 어려운 채잖아요.
아, 예, 예, 예,
보통 특히나 아마추어 분들은 드로우보다는 슬라이스를 더 많이 치는 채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평지에서도 그런 상황인데 이 중심 잡기 어려운 슬라이스 lie라고 하는 곳에서는 더더욱 그런 공을 칠 확률이 많았던 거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당연하듯 이 슬라이스 lie에서는 공이 우측으로 갈 것 같으니까 이 슬라이스 lie 때문이라고 어찌 보면은
아, 아. 지면의 영향보다는 내 셋업과 내 스윙의 영향으로 우측으로 그냥 갈 확률이 컸는데, 사실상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지면의 영향으로 슬라이스 lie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상 어찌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특히나 그리고 롱아이언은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로프트가 서져 있는 클럽은 어차피 이게 영향이 많지 않습니다.
예, 예, 예.
물리적으로도 봤을 때.
대신 날아가는 양이 많으니까 끝에서 조금만 휘어도 그게 커 보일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아까 첫 번째 제가 질문했던 어, 시작이 공이 좌우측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은 공이 가다가 꺾이는 커브 영향이 생기는 건지가 이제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시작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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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공이 왜 꺾이는지를 먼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건데, 어, 헤드가 열리게 되면 접촉 부분이 안쪽에 일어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도는 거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닫히면은 바깥쪽에 접촉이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가는 건데, 그럼 여기서 제가 이제 질문을 할게요.
그렇죠. 그렇죠.
헤드가 닫혔는데 공이 우측으로 갈 수 있을까요?
어, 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당연히 갈 수 있다. 왜냐면 제가 닫혔는데, 닫혔는데 여길 접촉을 하면 공은 우측으로 갑니다.
예. 아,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어, 이, 뭐 당연히 초보자들 경우는 이런 경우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물과 사물이 어, 어디에 접촉이 됐느냐에 따라서 이 공은 양이 바뀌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좌우측으로 가는 양들이.
예, 예, 예.
어, 그래서 일단은 커브라는 거는 좌우측을 때리지 않는 이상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쵸.
어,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일단 우리가 이 경사지에서 앞이 들리고 뒤가 들렸다고 해서 공이 꺾일 이유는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음,
어, 근데 꺾인 이유는 어디서 나오냐? 아까 얘기했던 이 힐이 얼마나 바닥을 빨리 캐치를 해서 헤드가 돌아갔을 때 이 공이 바깥쪽으로 접촉을 하겠죠. 그럼 공은 훅 스핀이 걸리겠죠.
음, 아,
그리고 반대로 훅 라이 가면은 오히려 반대의 일이 일어나겠죠. 어, toe가 먼저 다 버리니까 그럼 힐이 들어오면서 음.
아. 저는 이 슬라이스 lie에 가끔 앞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맞는 경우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왼쪽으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전혀 이제 연관이 없는 얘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
예를 들어 제가 십 야드 어프로치를 해요. 제가 십 야드밖에 안 되는데 훅 lie에서 앞이 이렇게 들렸어요. 공을 치면은 십 야드, 이십 야드가 왼쪽으로 갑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십 야드 이내 짧은 거리에서 공이 돌아서 왼쪽으로 간 게 아니고 돌 수가 없겠죠.
음,
그 짧, 공이 시작이 왼쪽으로 간 거예요.
음, 네.
그게 또 증명해주는 한 가지인 거죠.
아, 아,
네, 그만큼 이 lie에 따라서 공이 출발은 바뀔 수가 있지만 이 커브의 양은 이유가 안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아까 처음 질문에 대한 답인 거고요.
네. 아,
저 여기서 이제 훅 lie로 한번 가볼 건데 훅 lie는 굉장히 또 다릅니다.
네네네. 아,
아까랑 슬라이스 lie랑 좀 많이 다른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골프를 치기 위해서 숙여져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훅 lie에서는 쓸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이만큼 있습니다.
쓸 수 있죠.
우리가 자연스럽게 똑바로 섰을 때까지의 양이 이만큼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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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만큼까지도 헤드를 지면에 댈 수 있는 딱 맞닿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될 수 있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보게 되면은 생각보다 쉽게 지면에 댈 수가 있습니다.
지면에 댈 수 있네요. 내리막이랑은 다르네요.
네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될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또 너무 심해지면 오히려 이렇게 되겠죠. 너무 심, 너무 심, 예, 훅 lie가 너무 심해지면.
오르막이 너무 심해지면 그럴 수 있죠. 뭐 무릎 높이 이상 정도가 되면은 그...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숙여져 있잖아요. 그럼 지금 이것만 해도 굉장히 심한 훅 lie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충분히 하지만 여기서 제가 더 쓴다고 해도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지면과 헤드 바닥을 딱 붙여놓고 이만큼까지도 거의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네. 있죠, 있죠. 예, 예. 갈 수가 있겠죠.
왜? 우리가 편안한 자세로 돌아갈 수 있는 여유가 이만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훅과 슬라이스 라이는 굉장히 좀 다르고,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이론이 훅에서는 훨씬 더 적용이 되지만 슬라이스에서는 거의 적용이 우리 몸에서 허락이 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예. 아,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예, 신체 구조상.
그래서, 그래서 결론은 이 훅 lie에서 훨씬 더 이제 고려를 해 주셔야 되고, 아까 훅, 슬라이스 lie에서 우리가 힐이 땅을 캐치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요번에는 이제 심해지면 여기는 이제 toe가 캐치를 해서 헤드가 열리게 됩니다.
예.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역시 슬라이스 lie에 비해서는 당연히 양이 줄을 수밖에 없죠. 왜?
그쵸.
몸이 그만큼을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다르다라는 점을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결론을 몇 가지 내드리면은 일단은 슬라이스 lie라는 거는 이론적으로는 맞는 이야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 실전에서는 써먹을 수 없는 이야기다.
예, 예, 예. 예. 그렇겠네요.
반면에 훅 lie는 어느 정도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힐과 toe가 땅에 얼마나 공 맞기 직전에 맞느냐에 따라서 커브의 양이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공의 출발 방향은 지면과 이 헤드의 바닥이 얼마나 평행을 놓고 맞닿아 놓고 우리가 셋업 때 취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시작의 방향이 달라질 수, 어, 그래서 그 두 가지로 크게 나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예, 예. 다를 수밖에 없, 다를 수밖에 없겠네요. 아,
이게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이고, 슬라이스 lie 때문에 공이 우측으로 간다라는 걸 크게 예상할 필요가 없다.
아,
이제 어, 필요 없는 한 가지 생각이었던 거죠.
음, 음,
그냥 우측으로 간다라는 건 이제 스윙이나 다른 클럽적인 다른 요소들 때문에 우측으로 간다라는 걸 오히려 집중하는 게 더 효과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음. 굳이 필요 없는 생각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안 그래도 골프장에서 너무 복잡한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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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확합니다. 오히려 생각을 하려면 그 힐, 이 땅이 얼마나 닿아서 오히려 왼쪽으로 얼마나 가는지를 염두에 둔 게 한 가지 이제 예상인 거죠.
그쵸, 그쵸. 예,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왼쪽이 뭐 위험할 때나 그럴 때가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코스에서 직접 나온다 그러면 앞으로는 좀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네, 네.
아우, 새로운 거 너무 새롭진 않지만 굉장히 착각하고 있는 거 너무 좋은 꿀팁 감.
어, 저, 네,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이제 태클을 걸 것 같아요.
어, 그럴, 이, 근데 설명이 지금 답이 나온 일인데, 예, 예, 예.
어, 어, 설명이 어느 정도 되나요? 예, 근데 우리가 또 제가 나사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이걸 얼마만큼 뭐 이게 로보트가 증명한 것도 아니고 레니프로 글쎄 뭐 하여튼 그럴 것 같은데 한번 보죠.
아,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어떤 댓글이 달리는지.
알겠습니다. 보고 있겠습니다.
예, 그 악플이 달리면 좀
예, 예. 제가 반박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삭제, 삭제 부탁, 예, 삭제 부탁드릴게요.
삭제요. 제가 그런 권한이 있나요?
제가 드려야죠. 네, 네, 그렇게 해서 하여튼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여튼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